Sing! 오, 내가 기대를 조금 하긴 했는데, 오, 그 기대보다 훨씬 더 잘 불러줘.
그러게요. 저는 사실 기대도 안 하고 있었거든요.
마지막이라 아쉽긴 합니다.
너무 좋습니다, 여러분들. 다음 유닛 또 기대가 됩니다. <laughs> 와, 시네마라는 곡을 하면서 좀 이게 승민이 이게 송출되는 이게 음원과 이제 인이어로 들리는 음원이 조금씩 다르잖아요, 여러분들.
아니, 이게 멤버가 8명이기 때문에 항상 같은 멤버끼리 유닛을 할 수는 없습니다, 여러분.
아, 오늘 <laughs>
삐진 애들이 왜 이렇게 많이 나와? 알겠어. 리노 형이랑 이렇게 부르고 싶었습니다. 마지막인데 좀 시원섭섭하기도 하고 아쉽기도 하고 여러 가지 감정이 좀 교차하는 것 같습니다.
승민이와 저와의 1년짜리 추억이고요. 시원합니다.
섭섭은 어디 갔어? 시원합니다는 이제 살짝 시원.
이제 날씨가요. 아우, 날씨가 너무 시원하네, 그죠?
이제 진짜 이혼하는 건가요?
승민 씨, 리노 씨 이혼 축하드립니다. 네.
이혼 두 분은 이제 완벽한 이혼을 했습니다.